좋아요, 구독! 히어로는 아닙니다만 2화까지 봤고요. 장기용, 천우희, 고두심, 수현, 박소이, 오만석. 내가 본 거에서는 오만석 씨가 안 나왔는데, 네, 어쨌든 그분들이 나오는 작품이고, 줄거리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이 주인공이에요. 복만음, 복귀주, 복동이, 복이나, 엄순구, 요렇게 가족입니다. 복씨 집안이에요. 복씨 집안. 근데 히어로 능력을 갖고 있어요. 갖고 있는데 드라마가 시작하는 시점부터 히어로 능력이 다 사라진 거야. 그래가지고 굉장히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복만음 같은 경우는 여기 써있는 것처럼 잠 못 드는 예지몽 능력자, 미래를 예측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 근데 지금은 잠을 못 자면서 예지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복귀주는 과거로 갈 수가 있어. 근데 과거에서 뭔가 바꾸지는 못해. 과거로 가서 뭔가 볼 수는 있어요. 내가 행복한 순간으로 돌아가자 하면은 행복한 순간으로 과거로 돌아가서 그 상황을 지켜볼 수 있어. 근데 그거를 너무 많이 느끼다 보면은 행복이 이제 행복이 아니게 되잖아. 너무 일상이 돼버리잖아. 일상이 돼버리니까는 이게 우울해지고 그러면서 그 행복한 시간으로 돌아갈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의 히어로입니다. 그리고 복동이 같은 경우는 비행 능력자야. 날아다닐 수 있어. 무빙처럼 날아다닐 수 있는데 옛날엔 날씬해서 날아다닐 수 있는데 지금은 뚱뚱해져가지고 날아다닐 수가 없어. 그런 사람이고, 복이나는 아직까지 뭔지 안 나왔는데 여기 지금 써있는 거 보니까 투명한 존재감, 뭔가 사람이 사람같이 안 보이고 자꾸 이렇게 공기처럼 보이게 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엄승구, 이분은 히어로는 아닌 것 같아. 능력을 갖고 있진 않은 것 같은데 그냥 잘 가족을 보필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요 가족이 주인공이고 도다해라는 친구가 나오는데 이 도다해는 이 집안에 들어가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뭔지는 아직 안 나왔어. 근데 뭔가를 이 안에서 얻어오려고 하고, 그 계기가 어떻게 되냐면 복만음을 꼬셔가지고 이 마사지사로 지금 돼 있거든요. 복만음이 자주 가는 마사지 샵에 너무 마사지를 잘해주니까 너 한번 집에 놀러 와라. 우리 아들 좀 소개시켜줄게. 그래가지고 이 아들하고 연결시켜주려고 합니다. 거기까지가 내용이에요. 1화 내용입니다. 2화도 뭐 비슷해요. 각자의 사연들이 나옵니다. 내가 예지했는데 너는 말 좀 들어라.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고, 얘는 계속 우울해하고 있고, 뭐 얘랑 얼기설기 엉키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자꾸 살 빼야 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얘는 난 태어났으면 안 됐어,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고, 그런 얘기가 2화까지 계속 나옵니다. 그래서 줄거리가 뭐 딱히 뭐 이렇게 딱 정해져서 뭐 있는 건 없습니다. 자, 저는 어떻게 봤냐면요. <laughs> 제가 드라마를 보면서 존 적이 없어요. <laughs> 특히나 한국 드라마를 보면서 존 적은 거의 없습니다. 한국 드라마 잘 만들거든요. 예. 아무리 제가 못났다 못났다 해도 1화, 2화에서까지 막 아예 막 못 만들거나 그런 건 없었어. 근데 히어로는 아닙니다만은 졸았어요. 너무 뭐랄까, 후킹 요소가 아예 없어요. 후킹 요소가 아예 없어. 천우희 씨 요즘 작품이 너무 안 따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히어로는 아닙니다만 이 제목이고 얘네들이 능력을 갖고 있는데 능력이 1화에 나오냐? 나오지 않습니다. 능력을 보여주질 않아요. 그럼 일단은 후킹 요소를 보여주지 않고 있으니까 우리는 이 극에 빨려 들어갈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가족 소개, 그리고 도다해라는 이 사람에 대한 소개를 계속해서 해요. 1화, 2화 내내 계속해서 빌드업을 한단 말이야. 빌드업이 너무 길어. 그러니까 최근에 드라마 경향, 그리고 특히 한국 경향은 숏폼이 강해지면서 점점 점점 짧아지고 있단 말이야. 이 인물들 간의 소개라든지 전개라든지 이런 것들이 빨라지고 있어요. 이게 몇 화죠, 총? 총 12부작인데 벌써 2화를 소비했단 말이야. 근데 2화 동안 소개하는데 매력을 거의 못 느끼겠어. 왜냐면 이 사람들이 지금 능력을 갖고 있는데 능력을 못 쓰는 이유가 어떤 병적, 현대인 병으로 소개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병이 후킹 요소가 안 돼. 고두심이 잠을 못 자? 어쩌라고. 얘가 우울해? 장기용이 우울해? 어쩌라고. 얘가 좀 투명해? 뭐 어쩌라고. 얘가 뚱뚱해? 아, 왜 뚱뚱, 뭐 어쩌라고. 이런 식이야. 능력도 안 보여주는데 능력을 안 보여주는 이유, 특히 이유가 후킹 요소가 아예 없는 거지. 그러니까는 관심이 아예 안 생겨요. 그나마 1화는 그랬어요. 2화에서는 그나마 장기용 씨, 이 복귀주 캐릭터가 능력을 보여주긴 합니다. 그때 살짝 그래, 이런 매력이 있는 캐릭터 겠거니가 조금씩 조금씩 나오긴 해요. 그래서 앞으로를 좀 지켜보긴 해야 돼. 하지만 1, 2편만 봤을 때는 이걸 사람들이 과연 계속 볼까 싶은 심정이에요. 예. 그런 생각이 드는 작품이었고, 그렇다 보니까 줄거리도 뭐 눈에 안 들어오고, 그리고 또 도다해가 그러니까 결국에는 언더커버처럼 어딘가에 잠입해서 여기에 들어가는 거, 여기 집안을 들어가려고 하는 거거든. 근데 그것도 되게 코믹스럽게, 아주 코믹스럽게 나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냥 뭐 이렇게 뭐 그냥 좀 신비주의 느낌으로 그냥 하다 보니까, 아, 이게 진짜 이런 사람들을 데려다 놓고서는 이렇게밖에 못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안 좋은 얘기부터 먼저 해드렸는데요. 예, 죄송하고요. 요즘 일드만 해도 1편당 1시간보다 적은 시간으로 만든, 그렇죠. 할 건 다 하고 느리고 요즘 드라마에 좀 거스르는 듯한 느낌을 받는 작품입니다. 자, 일단 나쁜 점을 많이 얘기했는데 장점 얘기할게요. 장점은 첫 번째 천우희입니다. 천우희. 천우희가 저는 뭐 이게 신뢰되는 얘기일 수도 있겠지만 전 천우희라는 배우가 연기를 잘하는 배우, 개성 있는 배우라고 생각을 했지 예쁜 배우라고 생각하진 않았거든요. 아, 물론 예쁘시겠죠. <laughs> 예쁘니까 배우가 됐겠지. 근데 그것보다는 좀 더 연기가 좀 더 위에 선 그런 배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번 히어로는 아닙니다만에서의 도다해의 천우희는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드라마 자체가 축축 처지고 재미가 없고 막 그런데 그나마 그걸 바꿔주는 그 어떤 비주얼. 대사도 그런 대사가 있어요. 고두심 씨가 어떤 대사를 하냐면은 그나마 이 가족 분위기가 칙칙한데 바꿔줄 이 구원자를 초대했어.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진짜 이 드라마의 구원자예요. 구원자. 그나마 도다해 때문에 봅니다. 정말 예쁘게 나오더라고. 이 포스터도 좀 포스터가 못 살렸어. 그 어떤 도다해의 어떤 그 미모를. 그 정도로 예쁘게 나온다. 아름답더라고. 아, 너무 예뻐. 촬영 감독님이 정말 잘 찍으시는 건지 너무 이쁘다. 얼굴 보는 맛이 있다. 아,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은 2화입니다. 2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2화에서 드디어 능력을 발휘를 해요. 나는 이 복귀주라는 이 친구가 과거로 갔어. 근데 갔는데 내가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 어떤 걸 행복했냐면 그 자기가 뽑기를 했는데 잉어를 뽑은 거야. 그거잖아요. 뽑기 하면은 그 엿 같은 걸로 잉어 이렇게 만들어준 거잖아. 그걸 뽑았어. 그래서 막 행복한 시간이야. 그래서 그때로 막 계속 돌아가는데 그 뒤에서 강아지를 쫓아서 뛰어가는 소녀가 있었어. 뛰어가는 소녀를 따라가다 보니까 강아지가 오토바이에 치여서 죽었네. 나는 행복한데 얘는 되게 불행했네? 해가지고 얘가 계속 과거로 가가지고 그 상황을 바꾸려고 되게 노력을 해요. 강아지를 치여 죽게 하지 않게 하고 그리고 그 소녀를 울게 하지 않기 위해서 계속 과거로 가가지고 계속 구하려는 그 초등학생의 막 고군분투하는 모습을 보여줘. 그게 이제 어떤 느낌이냐면 이제 타임머신, 영화 타임머신에 보면은 자신의 연인을 구하려고 하는 그런 느낌을 그대로 이제 차용을 해서 보여주죠. 그 부분은 그나마 이제 볼만합니다. 역시 능력을 쓰고 그 능력에 대한 딜레마가 나오고 그러면서 이 능력이 없어진다라는 것까지 보여주는 거니까 상당히 뭐 흥미로운 부분이죠. 그나마 2화 들어가서는 볼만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반부에 도다해라는 사람이 복귀주랑 손잡는 장면이 있어요. 그럴 때 더 이상 얘기 안 하겠지만 그럴 때가 조금 설레인다. 그 정도의 느낌을 줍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1화보단 낫고요. 2화가 2화보단 3화가 낫겠지. 계속 이제 앞으로 이야기가 전개될 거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아쉬운 점. 역시나 가족이 일단 문제인데 히어로라는 이름을 붙였으면은 히어로다운 능력을 초반부에 좀 설명을 해줬어야 된다. 2화에 나와야 되는 그 초능력 부분이잖아요. 그 부분을 1화로 가져왔어야 됐거든요. 그러니까 고두심 씨가 예측 능력이 있다는 거, 그거를 초반부에 상세하게 설명을 해주고 복귀주가 어떤 능력을 갖고 있는지 상세하게 1화에서 소개를 시켜주고 다른 복동이나 복이나도 어떤 능력이 있는지 말로만 털 게 아니라 보여줘야 된다. 보여주고 나서 그거를 잇는 과정을 자세하게 보여주면서 빌드업이 들어갔어야 되는데 그걸 하지 못했다. 다 말로 털어버리고 너는 왜 날 수가 없니? 라고 쳐버릴 게 아니라 나는 모습을 한번 보여주고 날지 못하는 얘를 보여주면서 아, 얘가 능력을 못 쓰게 됐구나. 왜냐? 뚱뚱해서 라고 정확하게 이유를 꼬집어 줬어야만 재밌게 볼 수 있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없다. 내가 볼 때는 편집이 잘못된 것 같아요. 나중으로 점점 가면서 재밌게 만들려는 그런 심산 때문에 그렇게 된 것 같은데 드라마는 1편부터 재밌어야 올라갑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 두 번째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가족들이 너무 칙칙해. 다들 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서 그런지 가족 분위기가 가족 같지가 않아. 진짜 가족 같지가 않아. 족같아 그냥. <laughs> 그래서 너무 칙칙하고 너무 우울해요. 드라마 자체가. 원더풀 월드, 나의 해피엔드, 하이드보다도 더 우울한 것 같아. 오히려 코믹적인 요소를 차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어둡게 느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이 도다해를 빼고 나서 이제 모든 배우들이 다들 매력적인 배우들이잖아요. 수현, 누구야, 박소이, 장기용 다 이제 잘생기고 잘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분들을 보러 많이들 이제 이 작품을 보러 갔을 텐데 아직까지는 막 그 뚱뚱한 걸로 덧칠해놓고 박소이는 완전 뭐 머리 막 산발에다가 막 그렇게 표현해놓고 얘는 막 계속 덮고 있어요. 매력이 하나도 안 보여. 오히려 좀 불쾌할 정도야. 그래서 포스터는 컬러풀하고 나중에는 그러지 않겠지만 이제 그런 것들이 서서히 나아가는 과정을 그리겠지만 1화, 2화에서는 전혀 매력적이지 않다. 캐릭터들 자체가 도다해를 빼고 나서는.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작품은 1, 2화는 망, 그냥 망. 뭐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뭐 보고 싶은 드라마는 아니에요. 물론 성장해 나가고 모습들도 바뀌고 다들 이제 능력들을 쓰는 단계가 오겠지만 그것까지 사람들이 기다려줄까? 자, 시청률 한번 볼까요? 시청률이 자, 제 말이 맞죠? 자, 1화에서 3.2%가 나왔어. 근데 2화에서 2.9% 떨어졌어. 0.3% 떨어졌어. 이거는 1화에서 봤을 때 벌써 이제 놨다는 거야. 왜냐면 매력이 없거든. 이제 제 방에서 엄청 끌어올려야 되는 상황인데, 제 방에서 2화가 재밌다라는 걸 어느 정도 보여주면서 이제 끌어올려야 되는 상황인데, 아, 이게 여기 써있네. 1년 반 만에 JTBC 토요일 드라마 최초로 시청률 3% 미만이라는 기록을 기록하는 불명예를 안았다. 너무 안 좋습니다. 너무 안 좋고요. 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